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김재원입니다. 오늘 할 것은 친구랑 바로 옆에서 컴퓨터로 여기 컴퓨터 있고 여기 컴퓨터 있고 이 상황에서 일 대일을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
오케이. 좋아요.
넌 뒤졌다. 어.
오, 뭐야 이거?
어?
<laughs> 어, 형, 형, 잠시만.
어?
에이, 에이. 아이, 형, 형.
야! 간단하게 승리.
아, 이 키를 실수로 잘못 눌렀어.
근데 그거 아니었어도 네가 졌어요. <laughs>
나쁘지 않아요. 어, 위도우전.
내 거 쳐다보지 마.
아니, 뭐, 나, 나 지금 쳐다봤는데?
쳐, 쳐다보지 말라니까?
아니, 형이 쳐다보니까 형 쳐다보지.
아, 내 거 보지 말라고.
아니, 죽이요.
쳐다보지 마. 쳐다보지 마세요.
죽이요. 아니, 그러면서 개분 보는 거 없어?
쳐다보지 마세요.
첫 번째 매매인가 이거? 오, 어디야 저기?
어, 어디야 여기? 너 거기 어디야? <laughs> 아니, 잠깐 대놓고 했는데요?
<laughs> 망합니다 제가. 아, 잠깐만 이거. 아이고, 이러면은 위도우전이 아니잖아.
아.
아, 뭐야 이거?
<laughs>
뭐야? 아, 독감 뭐야?
자, 일단은 맥크리 대 맥크리입니다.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? 서부의 왕은 누구일 것인가? 쳐다보지 마세요.
안 쳐다봤어요.
방금 쳐다본 거 봤어요.
안 쳐다봤어요.
쳐다보지 마세요.
안 쳐다봤어요. 아, 따다다다다다!
아, 따다다다!
따다다다! 아! 아!
개못해! 개못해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이백사십칠 피 대 이백사십오.
형 몇이야? 뭐야?
내가 유리하죠.
아, 이거 뭐야? 오케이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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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줄였어, 일 줄였어.
어, 좀, 좀 하는데, 이 자식이. 어,
오케이, 한 대 맞았죠?
너도 한 대 맞았죠?
형 어딨어?
너 어딨어?
아니, 대놓고 보지 마세요.
너도, 너도 보지 마세요. 나 안 봤어요.
아니, 형, 형이 봤으니까 나도 봤어.
난 네가 먼저 쳐다봤으니까 내가 쳐다본 건데?
<laughs> 뭔 소리래?
어이없는 소리 하고 있네, 얘는 진짜.
어.
어, 진짜 어이없다, 너. 그렇게 살면 안 돼.
오, 이건 아니고 있어.
너 어디서 쳐다보지 마시라고요. <laughs> 쳐다보지, 쳐다보지 마시라고요.
<laughs> 다 누르니까.
야! 야!
어, 이거 못 볼까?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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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
지금이야!
지금이야! 설마 했던 네가 내게 또 져버렸어. 설마 했던 네가 내게 또 졌어. 진짜 이번 것도 안 쳐다보기 약속.
겐지.
약속.
오케이, 콜?
약속.
진짜? 진짜 약속이야.
진짜 약속.
오케이, 안 돼. 오케이, 안 돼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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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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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.
<laughs> 아니, 아, 형, 형, 형! 어디서 사례나를 쓸라 그래!
나 안 봤어.
나 이름으로 말하는 사야경이야!
나 안 봤어.
호이! 차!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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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오케이, 한 대만 때리면 된다. 한 대만 때려, 한 대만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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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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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전 이대로 살 거면 차라리 재원이 형 노예로 살겠습니다.
저는 이렇게 살, 차라리 재원이 형 정말?
알았어, 와. 죽여, 나 죽여. 아, 거기 여기.
예.
야! 해냈다. 해냈어. 김재원이 해냈어. 해. 해.